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자입니다. 오늘은 추운 겨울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녹여줄 김포의 뜨끈뜨끈하고 든든한 갈비탕 맛집 세 곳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묵자의 김포시 갈비탕 탑쓰리 바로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설반, 둘째 강부자집, 셋째 삼 대 갈비탕입니다. 갈비탕집 기본 정보 알아볼게요. 먼저 위치입니다. 설반, 성모리, 강부자집, 장기동, 삼 대 갈비탕, 하성면 전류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 브레이크타임, 휴무일 다음과 같고요. 저희 추천 메뉴는 설반 이만 원의 신갈탕, 강부자집 만 오천 원의 갈비탕, 삼 대 갈비탕 만 칠천 원의 왕갈비탕 추천드립니다. 세 곳 다 주차 공간은 넉넉한데 대중교통을 이용해 방문하기에는 힘든 곳이랍니다. 그럼 김포 맛집으로 가장 널리 알려진 설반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언덕배기 쪽 전원주택 부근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길이 좋지 않아 조심히 운전하셔야 합니다. 깔끔한 외관의 건물에 일 층이 식당이고 이 층은 카페입니다. 항상 올 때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바로 옆에 유럽풍 단독주택이 있는데 설반 사장님 집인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설반은 이천십칠 년에 오픈했는데 초창기부터 저희 단골 맛집이랍니다. 신갈탕이 처음엔 만 원이었는데 칠 년이 지난 지금은 두 배, 이만 원이 되어 너무 슬프답니다. 입장하실 때 손님이 있던 없던 무조건 대기번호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직원분께서 대기번호로 손님을 찾아 주문을 받는답니다. 이곳에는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독보적인 시그니처 메뉴인 신갈탕이 있는데요. 성인이라면 뭐 무조건 신갈탕 추천드립니다. 기본 찬으로는 무우절임, 깍두기, 배추김치, 조랭이 떡이 제공되고요. 먼저 식사가 나오면 눈에 띄는 듬뿍 쌓인 스테이크 같은 고기가 듬뿍 쌓여 있는데요. 안창살 부위인데 살짝 양념갈비처럼 양념이 되어 나온 고기인데 진짜 맛있어요. 몇 점은 양념에 찍어 먹고 몇 점은 국물에 푹 담궈 먹으면 되는데요. 아이들도 정말 맛있게 먹는답니다. 갈빗대는 두 대가 들어가 있고요. 퍽퍽하지 않고 야들야들 끝내준답니다. 육수는 스물한 가지 이상의 야채와 한약재를 사용해 만든다고 하는데요. 감칠맛과 얼큰함에 식감이 일품인 은이버섯도 들어있어 정말 완벽한 보양식의 느낌이 든답니다. 둘째, 강부자집입니다. 이렇게 단독 건물 일 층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 현수막 대신 엘이디 간판 제작해 눈에 잘 띄게 교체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곳은 명품 한우 전문점인데요. 한우 메뉴는 제가 감히 맛볼 수 없는 가격대라서 아직 맛보지는 못했고요. 갈비탕 먹으러 가끔 방문한답니다. 갈비탕 맛집으로 입소문이나 점심때 오는 손님들은 거의 갈비탕 주문하신답니다. 저녁에는 가끔 재료 소진으로 갈비탕 주문이 안 될 수 있으니 저녁 시간대에는 매장에 전화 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곳의 최고의 매력은 고기의 질이랍니다. 한우와 미국산을 섞어 사용하신다고 하는데요. 갈빗대 붙인 고기가 야들야들, 오늘 소개해드리는 갈비집 중 고기가 가장 부드럽답니다. 신기하게 푹 익히지도 않아 야들야들 정말 최고랍니다. 국물은 슴슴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깊은 맛이 우러나와 소금을 뿌릴 필요 전혀 느끼지 못하고요.
갈비대 절반은 뜯어먹고 나머지는 가위로 잘게 잘라 밥과 함께 먹으면 속이 든든 따뜻, 가격도 만 오천 원으로 착하고요. 갈비탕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맛보셔야 하는 집이랍니다. 마지막 삼 대 갈비탕이랍니다. 이곳은 차를 타고 올 때 한강변을 따라와야 해서 드라이브 코스로도 아주 좋고요. 건물 외부는 제법 연식이 있어 보이는데 내부는 리모델링을 했는지 이게 갈비탕집인지 카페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랍니다. 실내에 이렇게 떡대 좋은 초록색의 식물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사장님의 취미가 난초 키우기이신지 제법 수준 있어 보이는 목부작 작품들이 눈에 띄인답니다. 또한 테이블 간격이 널찍널찍해 시끌벅적하지 않고 마치 한적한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듯 여유롭게 식사를 하기 좋은 곳이랍니다. 메뉴는 딱 두 가지, 왕 갈비탕과 얼큰 갈비탕이고요. 기본 차는 깍두기와 배추김치가 제공되는데요. 셀프 코너에 양파, 오이고추, 쌈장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가져다 드세요. 이곳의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엄청난 떡대의 석대의 갈비가 매력 포인트인데요. 자, 정말 푸짐하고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갈비대가 크면서도 길어 이렇게 손잡이로 잡고 뜯어먹는 맛이 일품이랍니다. 저는 얼큰 갈비탕은 매운맛이 살짝 겉도는 느낌이 들어 얼큰 갈비탕보다는 왕갈비탕을 좋아하는데요. 고기는 엄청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 씹히는 질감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고기 절반 정도 잘게 잘라 밥에 말아 먹어주고요. 갈비대가 살짝 식을 때쯤 이렇게 소스 찍어 뜯어주면 정말 야생의 느낌이 들며 너무 맛있답니다. 사이사이 연결도 아낌없이 발라 먹어야 한답니다. 정말 푸짐하면서 여유있게 먹을 수 있는 갈비탕집 찾으신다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오늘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은 갈비탕의 여세를 보라 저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소갈비살 맛집 특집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